안녕하세요. 필리핀 뉴스를 읽어주는 남자 필주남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과연 지금 십오 일부터 대한민국이 필리핀에서의 레드리스트 국가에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셨죠. 한국의 확진자 수도 늘어나고 중증 환자도 늘어나고 사망자 수도 늘어나 보니 필리핀에서 한국을 바라봤을 때 필리핀, 한국을 위험국가로 만들지 않겠냐, 그럼 아예 필리핀 입국에 관련된 부분이 좀 많이 문제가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했는데, 특이하게도 어, 아이에이티에프에서는 한국을 레드리스트에 넣지 않았습니다. 그냥 계속 옐로우 리스트 국가에 넣습니다. 지금 보시는 자료는 십이월 십사일 날 발표된 자료, 그러니까 어제부터 발효가 된 건데요. 특이하게 레드리스트에는 뭐 프랑스라든지 뭐 스위스랜드들이 좀 올라갔습니다. 저 며칠 전에 방, 어, 신문에 난 거는 유럽 다른 국가들도 좀 더 느는 것 같더니 뭐 결국에는 그다지 늘지는 않았고요. 결국 이제 필리핀 입장에서도 단순히 수치만으로 그 나라를 정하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. 아시다시피, 어, 며칠 전 뉴스에서도요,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한국과의 정기 노선이 되며 의무격리도 좀 폐지하고 들어오는데 조금 더 쉽게 되는 것 같고요. 태국 역시도 지금 현재 금지를 시키지 않았습니다. 만약 이러한 게 계속 된다면은 필리핀 역시도 내년 일월 말쯤에는 뭔가를 좀 바꾸지 않을까라는 생-, 기대도 좀 하게 됩니다. 오미크론과 관련된 부분, 필리핀도 결국은 뉴스들이 지금 어떻게 나오냐, 아, 뭐 그렇게까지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그럼 한국을 어떻게 보느냐에 관련돼서 좀 보시면요. 지금 이게 보시다시피 뭐 대부분 아, 한국에서 군함을 수입하게 됐다. 아, 그 다음 뭐 비티에스가 어쩌다. 뭐, 뭐 박소담인가요? 뭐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, 이, 뭐 어떻다. 그 뭐 그 전에 이제 조금 어떤 코로나 뉴스 중에 하나는 아, 한국이 부스터샷을 뭐 삼 개월로 줄였다. 뭐 이런 말도 좀 나왔었고요. 어, 그 다음 이것도 있었나요? 저도 이제 모르는 소식인데 뭐 빅데이터에 관련된 거 아닌가요? 얼굴 임-, 안면 인식을 해가지고 확진자의 동선을 한국은 찾는다고 한다. 대부분 보면 뭐 그다지 심각하게 받아들이진 않아요. 사실, 어, 올 초까지만 해도, 그러니까 아니죠. 그 십이월 초까지만, 이다, 이번 달 초까지만 해도 한국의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슈로 다루더니 지금은 좀 그렇지 않은 스탠스입니다. 제가 보기엔 긍정적인 것 같고요. 아무튼 지금 필리핀에서는 많은 고민 중에 하나가 어, 비행기를 정기 노선으로 좀 바꾸고 그 다음에 관광객들을 받아들이는데 어떻게 해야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겠느냐, 다른, 아, 동남아시아, 어, 여행 국가들과의 경쟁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, 우선 문을 좀 빨리 열어야 되겠다. 베트남하고 태국도 지금 열고 있으니 특히 이쪽들도 필리핀과 마찬가지로 한국과 중국 손님들, 뭐 중국이 더 클 수 있죠. 굉장히 큰 관광객들인데 이분들을 어떻게 지금 잡을 거냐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은 지금 필리핀에서는 이미 뭐 코로나가 풀린 것처럼 마스크들도 안 쓰고 방역도 수치도 뭐 이제 뭐 물론 다 있습니다. 뭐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밑에 스티커도 붙어 있고 뭐 마스크도 썼냐 안 썼냐 하긴 하는데 그다지 이미 코로나가 풀린 것처럼 하면서 이제 포커스는 경제인 것 같습니다.
아, 좋은 소식이 곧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